도쿄올림픽을 앞둔 일본 정부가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낮게 하기 위해 검사를 소극적으로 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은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머지않아 감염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하는 내부 문서가 공개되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주 아베 총리는 일본 국민의 적절한 대응 덕분에 코로나19 신규 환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며 효과적인 조치였다고 평가했습니다.
大規模イベント等の自粛や学校の休校、時差出勤へのご協力など、その内訳まではわからない部分はあるものの、国民の皆様の一連の <clears throat> 適切な行動により、新規感染者数の若干の減少が見られ、効果があったとされています。
하지만 오사카부 요시무라 히로후미 지사가 공개한 후생노동성 내부 자료는 사뭇 다릅니다. 공개된 문서에는 오사카부와 효고현 예상 코로나19 감염자 수가 담겨 있는데 현재 230명 수준인 감염자 수가 오는 27일까지는 586명까지 늘어나고 다음 달 3일까지는 3,370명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일본의 보건 담당 부처가 2주 뒤에는 감염자가 15배나 폭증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특히 두 지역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며 중증 환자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질 것이라고도 전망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의도적으로 검사량을 줄이는 것 아니냐는 의혹은 계속해서 제기됐습니다.
日本は、お金も 十分にあります。
일본은 자금도 기술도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韓国と同じ状況 で、政府が本 気でやる気にあります。
일본 정부가 제대로 검사를 하려면 할 수도 있습니다.
ただ、今回のことを考えている局の方々は、一般の方に広く検査をする。
이번에 대책을 맡은 후생노동성과 국립감염증연구소는 자기들의 권한을 지키기 위해서 검사를 확대하지 않고 있습니다.
他の部局がやること自分たち の権限だと。
이런 가운데 아베 일본 총리는 도쿄올림픽을 완전한 형태로 개최하기 어려울 경우 연기 판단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올림픽 연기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TBS 손정인입니다.